안녕하세요. LCK 3라운드 2주차 팀별 리뷰, 이번에는 디플러스기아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장면부터 보실게요. 저는 좀 딥기 밴 픽이 좀 이해가 안 됐던 게, 일단 1pick으로 요즘 교전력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502 1pick으로 등장했어요. 그리고 대처가 좀 잘 되는 편인 신짜오로 이제 가져온 것까지 좋았고, 오로라로 엮어준 것도 그러니까 top mid swap도 되니까 심리전이 가능하니까 너무 픽이 좋았는데, 일단 저는 상대 그웬이 있으면 트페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상대가 대놓고 밀고 들어오는 지금 조합이잖아요. 근데 이거 세 개를 보고 트페? 운영으로 돌리겠단데, 그러니까 짜여진 조합을 봤을 때 운영으로 돌릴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얘가 되게 수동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짜여진 밴 픽을 봤을 때 확실하죠, 플랜이? 돌진. 근데 여기는 이게 무슨 조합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 장면. 요즘 제가 럼블은 진짜 좀 폐기pick에 가까운 것 같다, 제우스랑 기인 말고는 솔직히 쓰는 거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일단 왜 안 좋냐? 예전처럼 럼뻔뻔이냐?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사이드가 좋냐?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사이드에 좀 취약해요. 그리고 한 번 죽으면, 이건 라인전이에요. 라인전 때 한 번 죽으면 계속 죽을 수 있어요. 이게 케넨, 럼블, 제이스, 이거 세 개가 공통된 점이 이거거든요. 한 번 죽으면 계속 죽는다? 도주기가 딱히 없고, 그리고 갱킹에 좀 많이 취약한 이 주요 top 3개 챔피언이라서 DRX는 하나, 둘, 셋, 넷, 이게 하나가 니코예요. 4명이 지금 위에 있고, 아지르는 이제 오늘 라인 받아 먹으면 되고, 그 사이에 럼블한테 칼각으로 시우가 궁을 봐가지고 암베사 궁을 봐서 잘라내는 모습이고, 추가로 상대 bottom 2차를 밀어내는 모습이에요. 근데 안 그래도 지금 1400골드나 앞서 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골드를 더 땡겨온단 말이에요, 팀 전체적으로. 그럼 여기서 인원 공백이 한 명 생기면서 DRX 입장에서는 운영적인 요소가 탄력을 못 받는다라는 거죠. 조금 깜짝 놀란 게, 이거를 지금 누구를 노리고 쓴지 모르겠는데, 이 닷줄 견인을. 그래서 결국 이 알리스타가 반격각이 나오고 여기 뒤에서 지금 자르반이 오고 있거든요. 자르반이 와서 EQ 궁 꼽고 궁 없애는 타이밍에 리치 선수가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궁을 써가지고 박치기를 해서 두 명 다 잡을 거예요, 아마. 좀 큰 손해량으로 이어졌던. 그래서 클템 해설위원님이 베릴 선수의 그 닷줄을 보고 취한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너무 공감됐어요. 저는 이 닷줄 견인의 의도가 전혀 모르겠어요. 저 같은 범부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각이라서 그런지. 그래서 진짜 이거 잘못했으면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 판에 쇼메 루시드의 약간 차력쇼가 없었으면 에이밍이 후반까지도 가지도 못했고 그 전에 게임이 끝났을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좀 위험한 플레이를 많이 했어요, 베릴이. 여튼 미드 정글에서 좀 좋은 호흡이 나왔고, 시우 선수가 이게 또 MZ top laner라서 그런지 초가스를 좀 잘 못 다루더라고요. 그리고 애초에 그 구도 자체가 kiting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좀 많이 취약점을 드러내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그게 또 겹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트가 진짜 엄청 위험했다. 미드 정글이 캐리했어요, 이 판. 여기서 진짜 위험했었는데 이 장면에서 알리스타를 잡고 여기서 바루스 플래시도 빼거든요. 그 사일러스가 벨트 E였나 그냥 E였나 써가지고 바루스 플래시도 빼고, 그래서 좀 위험할 뻔했는데 여기서 이제 포커싱이 지금 들어가고 있잖아요. 비에고 패시브 이제 알리스타 거를 먹어가지고 바루스까지 잡아내고 사이온까지 잡아내는 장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DK도 이제 강팀의 반열에 오를 준비가 되어가고 있구나. 이 장면도 DK가 좀 위험했던 게 지금 킬 스코어는 계속 밀리고 있죠. 근데 쇼메이커가 안딜 궁 뺐고 사이온 어그로까지 끌어주면서 여기서 3명을 어그로 끌거든요. 아타칸까지 이렇게 같이 얘네를 때려주면서, 그러니까 먼저 건 거는 스폰지였어요. 근데 이거를 걸 때 호응을 못하게 하려고 사일러스가 여기 들어와서 비비거든요. 그래서 이거 덕분에 접수가 잘 됐고 받아치는 카운터가 잘 됐고, 그래서 루시드가 옷 갈아입으면서 패션쇼를 이루게 되는 이 빌드업을 쳐준 게, 그러니까 초석을 다져준 게 쇼메이커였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와, 쇼메가 많이 달라졌다. 원래 이런 과감한 이니시 잘 못했었던 선수였는데, 그러니까 제가 본 쇼메이커 선수의 단점이 메이킹 챔피언을 잡았을 때 메이킹을 못해요. 부담감을 느껴서 그런 것 같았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 판에서는 너무나도 잘해줬어요. 그 다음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저기서 그 아타칸에서 결국 잘 비비고 아타칸을 갖고 왔던 DK였고, 그 한타에서 임팩트가 너무 커서 그랬던 건지 그 이후로도 계속 알리궁만 뺐고 계속 비벼주는 그 모습이 나왔어서 그런지 굉장히 의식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면 스펀지 선수는 여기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안딜 선수랑 예우 선수가 여기 늪 깔고 안딜 선수가 여기서 이제 카운터 준비하고 바루스가 여기서 딜 준비해서 WQ로 투강타, 그러니까 사실상 WQ가 강타 데미지만큼 나오니까 정글 강타랑 같이 이걸 스틸각을 봤으면 제일 좋았을 거거든요. 근데 이 위치를 잡은 이상 사실상 바론을 내준다는 마인드였는데 그러면은 그냥 싸움 각이라도 봤어야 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자니 이 알리 궁이 너무 걸리는 거예요. 잘 안 죽으니까. 그 다음 장면이거든요. 와, 저는 이 장면이 완전 대박이었던 게 이런 장면을 되게 오랜만에 봤어요. 쇼메 루시드 같이 이렇게 만들어가는 걸. 칼부 카정 들어왔던 거를 이제 표식 뽀삐가 견제하러 이제, 그러니까 응징하러 들어왔고, 그래서 빠지는 그거를 캐치해서 루시드가 Q 딱 찌르고 그거의 타이밍 맞게 지각 변동 써서 이 두 명 다 잡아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와, 거의 뭐 캐니언 쇼메이커 합작품 보는 것 같았어요. 딥기 팬분들은 되게 기분 좋았을 것 같은 그 다음 장면이거든요. 저는 이 초가스의 픽이 왜 라이즈 그룹에서는 나오고 레전드 그룹에서는 못 나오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은 장면이 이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레전드 그룹은 이 초가스라는 픽이 나오면 응징을 너무나도 잘해요. 근데 반면에 라이즈는 응징을 잘 못해서 이 픽이 자주 나오고, 근데 여기서 바루스랑 카르마가 끝까지 괴롭히고 바루스 궁으로 묶고 WQ 쏴가지고 그냥 Q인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Q 쏴서 마무리를 해요. 여기서도 참 인상 깊었던 게 이거를 결국 표식이 강타로 아타칸을 먹긴 하지만 뽀삐 궁극기를 날리려고 하는 게, 이게 지금 뽀삐 궁극기거든요. 날리려고 하는 걸 사이온 궁이 저지불가예요. 그래서 이게 안 날아가고 여기 교통사고 2인 교통사고를 내면서 한타를 또 유리하게 가져오는 모습이었거든요. 결과적으로 시우의 좋은 대처가 있었기 때문에 이 한타를 큰 승리로 가져올 수 있었다. 이게 그 다음 장면.
룬감옥으로 가두고 플래시 WEQ, WEQ 써서 한 번에 죽여버려. 빅토르 라인전은 괜찮은 편이거든요. 라이즈 상대로. 이 죽음 한 번, 그리고 여기서 두 번 또 죽죠. 한 번 더 죽죠. 이거 두 번의 죽음으로 DN 프릭스의 플랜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랬던 건지 이 마지막 장면인데요. 전령 한타에서 DN 프릭스가 한 번 더 하다가 오로라 텔 찍히고 궁극기 맞고 루시안 플래시 정화 다 빠지고 루시안 죽고 거의 다 쓸려요. 여기서 한 번 더 하려고 앞으로 쏠렸던 걸 오로라 텔 타고 와서 궁극기 쓰고 여기서 사실상 조금 많이 기울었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여기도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그냥 레전드 그룹, 라이즈 그룹에 전부 다 해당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전드 그룹과 라이즈 그룹의 밴 픽 차이점이 뭐냐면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상대적 강팀과 상대적 약팀의 차이로 귀결된다고 보는데 응징을 할 수 있냐 없냐로 갈리는 느낌? 그러니까 여기서도 빅토르에 대한 응징이 확실하게 들어갔고 아까도 초가스에 대한 응징이 확실하게 들어갔었잖아요. 럼블에 대한 응징도 확실하게 들어갔고 그래서 다소 응징을 덜 당하니까 픽에 대해서 라이즈 그룹이 레전드 그룹보다는 널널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예를 드는 픽이 초가스. 그러니까 럼블은 그래도 레전드 그룹에서 많이 나오는 이유가 팀적인 움직임이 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럼블에 대한 커버가 잘 들어가고 럼블을 플레이하는 선수도 알아서 잘 살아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예 안 가니까, 그러니까 초가스 픽이 나왔을 때 그냥 냅둬버리니까 그냥 널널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가끔 나오는 이해 안 되는 밴 픽, 그러니까 이거는 DK 말하는 거거든요. 디플러스기아 말고는 팀 전체적인 방향성도 잘 잡혀있고 인게임에서 약속한 플레이도 잘 지키고 잘 수행하는 느낌도 들거든요. 그게 잘 드러난 내용이 아래 내용인데, 쇼메이커가 팀의 중심을 단단하게 잡아주니까 확실히 팀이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고 루시드의 개인 능력, 에이밍의 딜링까지 더해지니까 또 그리고 에이밍이 오더도 되는 원딜이거든요. 그래서 맛이 살아난다. 씨맥 코치 오고 나서 쇼메이커가 달라져가는 게 눈에 보이고, 특히 제일 뭐가 달라지냐, 먹을 거 먹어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한창 쇼메이커가 폼이 안 좋았을 때는 많이 버리고 돌아다녔는데 성과가 안 나와서 폭삭 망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배부르게 먹고 확실할 때 돌아다니고 거기서 성과가 나오니까 더 성장에 박차가 가해지는 거예요.
다만 베릴 선생님께서 삼수 앞을, 그러니까 너무 멀리 바라보는 플레이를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거 응징 잘못 당하고 팀 전체가 쓸리는 장면이 나오면 역전도 당할 수 있던 거라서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디플러스기아 리뷰였고요. 다음은 BMK POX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